네. 이어서 하죠. 우리 오늘은 또 어떤 테크를 탈지 이거, 이거 먼저 해보고 갑시다. 자, 사다리에서 자, 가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집에 있고요. 집에 또 뭐 있지? 우월, 또 조화, 순수, 과학. 자, 오늘은 네 번째 거 요거 한번 눌러볼게. 빰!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좋아. 이거 어 느낌 좋다. 어? 조화가 깨기가 쉽잖아. 그래서 무력, 지력, 아, 지, 지식, 번영, 또 뭐 있지? 산업 해서 똑같이 네 번째 거 조화, 조화 무력이라. 조화 무력의 다음 테크는 아, 조화 무력 번영. 어, 할만한 것 같아. 조화 무력 번영. 조화 무력 번영. <laughs> 하하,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조화 무력 번영. 조화 무력 번영. 어, 음. 조화 무력 번영. 초소형을 해서 한번 할까? 초소형을 하면은 두 시간 반 정도면 깰 수도 있는데 빠르게 빠르게 해서 테크만 팍팍 타가지고 어, 초소형으로 해서 한번 해봅시다. 소형을 하면은 너무 많기도 하고 무작위로 해서 어, 여기서는 다 에이아이 플레이 추가해주고요. 다 무, 무조건 다 무작, 잠깐 맵을 골라야 되는데 무조건 다 무작위 해놓고, 잠깐만 맵을, 맵을 또 골라야겠지? 요 맵은 너무 많이 해서 질렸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거에서 안 해본 거 해봅시다. 음, 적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요. 적도 한번 해보죠. 적도 한번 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뭐였죠? 조화, 무력, 번영. 조화, 무력, 번영이었죠? 어, 조화, 무력, 번영이었죠? 가보도록 할게요. 뭐가 나오는지도 되게 중요해. 레지날도가 나왔네. 어, 레지날도. 레지날도면은 이제 무력 테크 타면서 외계인들 죽이면서 그 뭐야, 과학을 얻기 좀 편하겠다. 그래서 빨리 꽃을 피우는 걸로 가보도록 하죠.
땅은 그냥 나오는 거 바로 할게요. 오늘은 뭐 리셋 이런 거 없이 시간이 아까우니까 빨리빨리 그냥 망하더라도 빨리 망하고, 어? 망하면 자고 내일 하면 되지, 그지? 가보도록 합시다. 어어. 어. 음. 음. 강 끼고 게를 먹으려면 여기. 여기 먹을게요. 이 밑에 거. 이거. 난 괜찮네요. 할만한 것 같아. 할만한 것 같아. 과연 뭐가 나왔을까? 일단은 음, 가보도록 하지. 탐험가 뽑고, 어, 해서 일단은 우리는 이거 찍어야 되니까 <laughs> 방송 프로인죠? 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있어도 상관없고요. 일단은 음, 외계인들이랑 좀 싸우고 해야 되니까, 아, 그래도 일단 생태학이겠지? 어? 아니면 아싸리, 아싸리 물약을 처음에 찍어서 가도 되는 거고, 공학 찍어서 가도 되는 건데, 물약 찍을게요. 물약 찍고 멀티하면서, 아, 아, 바로 떨어져? 야, 이게 적도가, 잠깐만, 어차피 한 번에 다 떨어진 거 내가 찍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건데, 적도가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아, 이렇게 떨어지네. 아, 이거, 야, 이게 딱 적도에만 일단 먹고, 적도에만 애들 배치할 수 있나봐. 이것도 죽었네, 이거. 아, <laughs> 아, 나, 아, 나 돌아버리겠네. 큰일났다. 하하, 하하, 하하. 망한 느낌이, 망한 냄새가 솔솔, 그지? 망한 냄새가 솔솔 아주 그냥 솔솔, 솔솔. 아, 망한 냄새가 아주 그냥 큰일, 큰일 났네, 이거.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어, 이거 봐라. 팝풍 사양하도록 할게요. 야, 이거 봐라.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보소. 야, 아무것도 없어. 큰일났다, 이거. 이러, 이러고 아무것도 없으면 진짜 난리 났다. 와, 진짜 난리, 난리 났다, 이거. 와, 이거 큰일 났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포기하긴 하지. 아니, 날파리가 아, 어제부터, 이, 저 날파리가 어제부터 계속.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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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적도에만 있어. 그게. 이거를 초반에 이렇게 해놓고 빠른, 빠른 타이밍에 확 그냥 센트럴을 밀어버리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아. 기왕 이렇게 된 거, 기왕 이렇게 된 거 말이지. 자, 어, 영민님도 반갑고요. 반가워요. <laughs> 큰일 났네. 하하. 개척자 벌써부터 이주단을 끌고 내려오는데 못 지나가게 막죠. 어, 그래도 이거 하나 있다. 하나, 저거 그나마 이거 하나 캐면은, 어? 그나마 그래도 이거 하나 캐면 못 가게 막죠, 그냥. 그나마 그래도 저거 하나 캐면은 조금 살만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밑으로 내려갈 생각은 없고, 먹으면 여기를 먹을 건데, 나도 여기 먹는 것도 괜찮긴 한데, 이거 파벨손을 터트린 다음에 레인저도 그냥 같이 끌고 가요. 지금 그냥 밀 준비를 합시다. 어? 센트럴을 밀어버리, 뭐, 밀어버리게.
무력을 찍은 김에 초반에 가서 이거, 이거, 이거 찍고 랩터 나이스 나이스. 어? 이럴 때는 랩터 이런 거 하나하나가 꿀이야. 계속 완성됐고요. 랩터 일단 데려옵시다. 됐어. 이렇게 하고 못 지나가게, 이주단이 못 지나가게 계속 여기서 막고, 나도 공학 찍고,
Come, Mister Aban.
아, 미안하다고 하고요. 어차피 자원 더 이상 없을 테니까. 아이고 뭐야, 이거 뭔 소리야. 대기. 내 센트럴을 초반에 먹고 시작하면은 할만해. 그냥 계속 군인 뽑을게요. 레인저랑 계속 뽑아서 병력으로 찍어 눌러야지. 탐관 올라가고. 아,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일단 얘부터 잡고, 이따가 딱 되자마자 얘부터 잡고. 와, 아무것도 없어. 어, 네, 심심하는 인간님도 반가워요. 스물아홉 살, 스물아홉 살 아니에요. 저 스물아홉 살 아닙니다.
智慧和财
泛亚合作。
예, 좋아요. 버마샤한테 합치자고 하고, 레인저. 네, 밑으로 내려가 있네. 어쩔 수 없이. 이따 얘랑 얘랑 자리 바꾸면 되겠죠? 어, 이제 일꾼 하나 뽑고,
智慧和财 富是 最好的分。
국경 개방 해달라고 하는데, 네, 그냥 해, 하고요. <laughs> 그죠? 어제 피바람의 도시였죠? 회복하고, 얘는 여기서 경계 때리고, 그리고, 자, 일단 얘랑 자리 바꿀게요. 때리기 전에 랩터랑 자리 바꾸면 되니까, 이제 이거를, 이제 이걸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데, 회복시키고, 자, 이거를, 아니, 센트럴을 치려면 일자라서, 아, 저 길이 길이 일자라서, 아, 들어가기가 되게 애매한데. 어, 이주단 빠지고요. 칠까요? 아, 안에 뭐가 있는지 몰라서 확 들어가지 못하겠네. 아, 돌아버리겠구만. 치고 망하면은 다시 합시다. 어? 확 쳐버리고, 어, 망하면 그냥 다시 합시다. <laughs> 이거
How may the
Hola, how can I
이게
corporation serve you?
help you?
미래가 없어. 미래가 없기 때문에,
Make an offer.
미래가 없으니까 일단, 어, 혁근이도 반갑고요.
As Adam Smith said, trade is the lifeblood of nations.
<laughs> 미래가 없으니까 때려요. 손 보고 때리고, 내 목도 치인다고? 때리고. 랩터가 이럴 때는 도움이 되네요. 이게 원래 가둬놓고 때렸어야 됐는데, 아이, 도망가고. 센터를 왜 방어력이 삼십사지? 쓱 들어가 볼게요. 궁수 하나 있거든? 일단 터트리고요. 일단 위협적인 거 터트렸죠. 랩터 벌레는 일단은 경계 때려놓고, 일꾼 데미지. 아, 큰일났다. 아무것도 없긴 한데. 아무것도 없긴 한데. 아, 둘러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둘러치다가, 아, 이거 안되겠다. 아, 큰일났다. 이거 안되겠다. 어, 뒤에도 있어. 아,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아, 망했어. 리겜, 리겜, 리겜. 리겜 합시다. 이거, <laughs> 리겜 가야겠네요.
What's ours is yours.
아, 이거 망했다. 아, 이거 큰일났네. 아하이.
어, 해보긴 하는데, 아, 이거 끝까지 해보긴 하는데, 아, <laughs> 돌아, 아, 돌아버리겠네, 이거. 아, 이건 또 뭐야? 얘들 병사가 되었어. 고세. 자, 빠른 게임 갑시다. 이거 <laughs> 빠른 게임 갑시다. 이거 초소형하니까 안 되겠다. 맵이 너무 조그매서.
All planets.
뭐야, 이건 또. 아, 이거 리겐 갑시다. 이거는 리겐 가야겠네요. 왜냐면은 보면은 도시 치는 것도, 어, 이거는 도시 쳐봐야 이게 자살행위가 되기 때문에. 어. <laughs> 리겐 갈게요. 미안해요. <laughs> 퇴장! 리겐 가겠습니다.
We thought ourselves invincible.
아, 아, 나 이런.